아니, 저기 microgreen
어. 이게 무슨 살사일까?
맛있겠다. Smoke 살사 같은데?
오,
Gracias.
이거는 가지 샐러드인데 무슨 맛있을까?
이걸 먼저 먹어봐야겠다.
어떤 걸? 가지 샐러드 먼저?
그냥 기본 맛일 것 같은 게
음,
발사믹하고 뭐 이렇게 샐러드 한 거니까. 뭐 루꼴라하고 뭐 발사믹하고 가지하고 했으니까 뭐 무조건 맛있지.
어떠시오? 맛있어? 가지 익힌 건가?
가지를 구웠어.
음, 아, 구웠어? 음,
식감도 좋고 그냥 깔끔하고 좋아. 괜찮아. 음.
음? 포크가 아주 잘 발라 먹는다. 잉.
음, 나는 나는 도구를 쓰지 않는 인간이야.
음, 또,
난 도구 쓰는 걸 더 좋아해. 인간이 도- 동물의 차이가 뭐야? 도구를 쓴다.
야, 그냥 그 닭은 손으로 잡고 먹는 거야, 이거 닭다리는. 음? 닭은 손으로 잡고 뜯는 거야.
나는 손으로 뜯어먹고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
음.
안 맞아, 나하고는. 나 이렇게 칼하고 이런 게 좋아.
야, 그러면 우리 집도 뭐, 어?
응.
어? 양념치킨에, 어? 그, 그 이거 줘야지. 제 개인 접시하고 전부 다 어?
아, 근데 그거는 또 한국 스타일은 한국 스타일이지.
포크하고, 어,
한국 스타일은.
비닐장갑 주고 말아 그냥?
비닐 장갑 달라는 사람만 줘. <laughs>
어떤 사람 준다고? 비닐장갑?
달라는 사람만.
아, 그래?
응.
어, 달라고 그러는 사람이 있어, 현지인들도.
음, 있어.
음, 먹을 줄 아는 애들인데? 음.
심지어 두 개 달라는 사람도 있어.
<laughs>
맛있어. 괜찮아. 근데 밥이랑 맛있어.
와, 진짜, 진짜 도구 잘 쓴다. 어?
아니, 나 칼질 좀 배운 여자야.
음. 아니, 도구만 쓰지 말고 머리도 좀 쓰도록 해. 어?
머리 안 쓰려고.
음,
그냥, 그냥 머리는 액세서리 그냥 예쁘게 하는 거, <laughs> 뭐.
음. 그냥 화장하고, 어, 머, 머리 뭐, 뭐 파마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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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미는 데 쓰는 거야, 머리는.
음, 머리 없으면 보기 싫으니까. 그럼 나는 진짜 단, 인사, 인생 그냥 편하게 살기로 했어.
어, 음. 아, 주야. 음, 참, 정말 편하게 산다, 당신. 내가, 내가 볼 때도 그래. 예, 참 단순하고 편하게 잘 살아.
그래? 그렇게 보여?
어,
난 별로 인생에 욕심이 없어.
음, 그냥 이렇게 먹을 것만 사주면은,
음, 맛있는 거 먹고, 좀 쉬고, 응?
어, 어, 잠 잘 자고, 어,
가끔, 여- 응, 가끔 여행 가고, 응? 근데 아프지만 않고, 뭐, 이런 고기 씹을 수 있고.
음.
<laughs> 그거 행복한 거 아니야?
<laughs> 예, 고기 씹을 수 있게 해주는데 돈 많이 들어가는 거 알아? 몰라?
그럼, 음, 힘들어, 힘들어.
고- 그러니까 임플란트 해야지 뭐 돈 많이 들어간다 진짜.
그러니까.
예.
내가 그 열심히 치과 다닌 줄 알아?
어.
좀 잘 먹으려고. Gracias.
와, 이거 메디오 닭이 큰데?
Wow.
반인데도.
Repollo kimchi.
에?
아, Sí, señor.
에스레보유 김치. 아, 양배추네.
양배추.
근데 이름을 김치라고 해놨어. 한번 맛, 맛, 어, 그래.
양배추 김치도 있으니까.
그래. 한번 잘라봐, 잘라, 맛 좀 봐봐. 양배추 김치네.
대, 대, 먹기가.
참 특이하다. 응?
김치볶음밥 같이 겠지 뭐. 김치볶음밥 용 김치처럼 될 것 같은데?
아, 이게, 오- 어,
그냥 먹어볼게. 그냥,
김치야? 김치 맛이 나?
그냥 절인 양배추를 구운 거야.
음, 그냥, 그냥 절이기만 했어, 소금으로?
맛있어. 음, 음, 음. 약간만 절인 것 같아. 야, 그렇게 소금, 소금 맛도 많이 나는 거지 않. 근데 담백하니까 맛있는데? 그냥 백김치, 백김치용으로 해서 그냥 구운 것 같은데?
음, 그래?
음, 맛있어.
그래?
괜찮아. 음,
음,
나쁘지 않아.
음. 이게, 근데 이게 얼마인지 알아?
오 불?
오 불 오십.
그래.
와, 그러니까 세금 포함하고 뭐 이러면 육 불, 육 점 오 불 서비스까지 하면, 와우.
그렇게 받아도 될 것 같은데 요리 많이 했잖아. 괜찮은데? 나는 괜찮은데?
좋아. 나도 먹어보겠어.
먹어봐. 괜찮아. 한번 먹어볼게.
어,
일단 치폴레 소스를 좀 찍어서, 어,
이게, 이게 그러니까 치킨하고 그냥 의외로 이게 repollo하고 이제 어울- 어울리는 것 같아. 그래, 맛있어?
이거 맛있다.
어, 로스트 전기야 뭐야? 전기야 그건 뭐야?
구이, 구이.
구이야 구이.
음, 숯불구이 같아.
어, 어 그래?
맛있어.
음,
로스티사도니까 숯불구이처럼 그렇게 한 거야. 음, 맛있는데?
음. 그러니까 어 샐러드를 넉넉히 주고 와우.
음, 음, 맛있다.
그래?
맛있어, 맛있어.
그래?
음, 어, 이 집 이거 맛있다.
음,
음, 맛있어.
음, 음,
아, 식감도 좋고, 맛있어.
음.
괜찮아.
어쨌거나 뭐, 음, 음,
원래 이 사람들은 매운 걸 못 먹으니까 이런 김치가 더 좋을 수도 있어.
음, 음.
양배추로도 김치 많이 담아.
그러니까 치킨하고 잘 어울린다 근데, 어? 음, 음. 이 가, 감자 위에다가 아보카도를 해서 이제 올린 건데 맛, 맛 맛있네 이거.
음,
음, 음,
구운 감자 맛있어.
음. 뭐 샐러드도 괜찮고.
음,
음. 근데 개인적으로 뭐 음? 양배추가 더 맛있네 나는. 음, 음.
양배추? Muy rico, pero mucho comida. Mucho. <laughs>
결론 우리 집 치킨의 최강이다.
그래, 얘기했잖아, 아까. 감사원장이 파나마에서 우리 집, 어? 이, 우리 집 치킨이 제일 맛있다고. 대통령, 대통령 데리고 온대. 어떡해, 진짜. 내가 미리 알- 연락 달라 그랬어. 미용실 갔다 온대. 음식이 중요하지 않아.
아 머리야.
미용실 가서 머리하고 화장 예쁘게 하고, 저기, 어, 구두 신고 그러고 와야지. 그날 앞치마 같은 거 안 하겠어.
그래.
나도 있는 거 주렁주렁 다 매달고 그날 이렇게 나와야겠다.
아 머리야.